이날 방송에서 민수정은 민두식 전 노민분이 머물고 있는 방에 들어섰다. 치매 기운으로 멍하니 앉아있는 민두식을 보자 비웃듯 입꼬리를 올린 민수정은 내가 당신 자식이라는 걸 받아들여준 건 고맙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른 애들이랑 차별하지는 말았어야지라며 내가 아빠를 용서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그거야 라고 날을 세웠다. 이어 자식까지 도구처럼 쓰는 계산적인 사람이라는 거, 그리고 그런 아빠랑 똑 닮은 민경 채윤 아정 분가 정말 역겹다며 그렇기 때문에 민강을 절대 내줄 수 없어라고 단언했다. 또 민강의 주인이 경채가 되는 날 나는 결국 엄마처럼 무너질 게 뻔하다며 이 모든 게 아빠가 자초한 일이야 라고 목소리를 높였다. 방을 나온 민수정은 곧 백설희와 마주쳤다. 그녀는 앞으로 아빠 곁을 꼭 지켜라라고 말했고 백설희가 갑자기 무슨 소리냐며 어리둥절해하자 민수정은 짜증스럽게 환자 옆에 보호자가 있는 게 당연하지 않냐고 쏘아붙였다. 이에 백설희는 이제 내가 내 아버지 곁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냐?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날 내쫓겠다고 난리였잖아 라며 받아쳤다. 민수정은 그 얘긴 뭐하러 꺼내냐고 했고 백설희가 근데 왜 갑자기 회장님 걱정을 하냐고 캐묻자 민수정은 그걸 정말 몰라서 묻는 거냐? 내가 눈치가 빠른 편 아니었냐고 반문했다. 하지만 백설희는 몰라, 알고 싶지도 않아라며 선을 그었다. 이어 내가 정말 회장님 곁에 내가 있어 주길 원한다면 정식으로 부탁해라고 요구했고 결국 민수정은 마지못해 부탁드린다. 아빠 곁을 잘 지켜달라고 입을 열었다.